안녕하세요. <laughs> 겨울 준비들은 잘 하고 계신가요? 저는 지난주에 비닐하우스를 안쪽으로 비닐을 한 겹을 더 쳤어요. 저는 보온이라고 해서 따로 해주는 게 없고 안쪽으로 비닐을 한 겹 치고 그리고 석회난로를 뗍니다. 그래서 조금 그냥 오늘 문 열고 들어오니까 좀 물도 주고 해서 그런지 훅 찌는 듯한 약간 그런 열기를 좀 느꼈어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, 그래도 그냥 조금 일찍 보온을 하는 게 좀 더 낫다는 생각이 들어서 괜찮습니다. 저는 조금 마음이 놓여요. 뭐 이제 온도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는 하는데 그 제일 낮을 때는 0도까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 언제 추운 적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러기도 하고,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항상 해마다 하듯이 그렇게 할 거예요. 그리고 요게 문스톤 좀 오래전에 몇 년 전에 제가 선물을 받은 아이인데 얼굴이 점점점 작아지는 거예요. 옆에 이파리가 죽고. 그래서 잘라볼 겁니다. 오래 키우시던 아이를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좀 한 1년은 예쁘게 봤는데 뿌리가 이렇게 좀 묵은둥이 뿌리는 이래서 뿌리 내리기가 좀 어려워요. 아이들이 성장하기는 좀 어렵죠. 그래서 저는 요렇게 좀 목대 굵고 오래된 아이들은 뿌리를 좀 새로 받으려고 한 3년 전부터 좀 많이 커팅을 하고 있어요. 커팅해서 뿌리를 새로 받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지금 제가 뿌리를 좀 새로 받아볼까 해요. 그 묵은 뿌리랑 연한 뿌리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. 이제 뿌리 커팅해서 새로 뿌리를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런 아이는 잎꽂이가 되면 좋겠고, 그리고 이 아이도 보니까 잔뿌리가 엄청 많이 생기는 아이예요. 이런 아이는 분갈이를 한 2, 3년에 한 번씩은 좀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. 그냥 제 경험상 굵은 뿌리들은 좀 괜찮아요. 근데 잔뿌리가 많이 생기는 아이들은 흙에 너무 영양흙으로 심어도 안 되고, 그리고 너무 오래 분갈이를 안 해주셔도 안 돼요. 저같이 좀 <laughs> 분갈이를 저는 진짜 별나게 좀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. 안 하는 편인데 요런 아이들은 지금 키우다 보니까 뿌리를 새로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목대 좀 굵고 잔뿌리가 많은 아이들은 뿌리를 새로 받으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나눔했던 거 주소 한 분 연락을 못 받았었잖아요. 연락 받았습니다. 받아서 제가 오늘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. 이게 <laughs> 제 기념이기도 하고 뭔가 좋은 일, 기쁜 일을 나누자는 의미에서 하기는 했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실수도 많고 좀 '아, 이건 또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.'라는 걸 또 알게 되기도 했어요. 그래서 '아, 더 신중하게 해야 되겠구나.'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좀 살 좀 연한 다육이도 이 뿌리색이 나오잖아요. 요렇게 나오면 뿌리 그만 자르셔도 됩니다. 요런 아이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. 그죠? 요렇게 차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 아이를 뿌리를 새로 받으면 아이가 훨씬 잘 클 거예요. 뭐가 잘못된 건 아닌데 제가 선물 받을 때도 묵은 아이인데 그 아이를 그냥 한 화분에 한 4년 정도를 제가 그냥 키웠더니 <laughs> 얼굴이 점점 작아지네요. 이 문스톤도 저는 이 문스톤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에케 문스톤도 예쁘고 문스톤도 예쁘고. 저는 지금 요렇게 아, 예쁘죠? 요렇게 예뻐요. 근데 이 얼굴이 한 두세 잎 정도 요렇게 더 컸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 손바닥에 꽉 찼었거든요. 엄청 예뻤었는데 어느 날인가 그냥 갑자기 요렇게 이파리가 마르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요렇게 잎꽂이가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잎꽂이도 한번 해보고 아, 여기 다행히도 눈이 살았어요. 이 눈 사는 게 보이시나요? 요런 아이들은 좀 잎꽂이 해볼 만합니다. 그래서 잎꽂이도 해보고 또 문스톤은 여러 개 키워도 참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백록젤리라는 아이도 있는데 이 아이도 제가 지금 하나 두 아이 선물 받아서 한 아이는 보니까 대가 아까처럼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해놨었고요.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뿌리가 엄청 많네요. 이 아이는 좀 뿌리를 다듬어서 옆에 새끼 쳤어요. 왜 들어왔었는데 그러니까 요대로 좀 잘 심어봐야죠. 뿌리도 있을 것 같아서 커팅하면 머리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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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. 저기 하니까 살짝 이렇게 좀 잔뿌리 확인하고 묵은 잎들 정리해서 분갈이 해야 되겠습니다. 겨울 준비는 서둘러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온도가 들쑥달쑥해요. 이번 주 지나고 나서도 온도가 영하 1도까지 중부지방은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사실은 좀 더 있다 해야 되는데 <laughs> 오늘은 밖에 아직 오늘까지도 노숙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 아이들도 안으로 들이고 물은 좀 줄 거예요. 안쪽에다 놓고 주는 거라 하우스 아니라 영하로 안 떨어지니까 물은 조금 줘도 될 것 같아서 제가 10월 달부터 물을 많이 줬어야 되는데 물을 많이 못 줬어요. 그래서 물은 오늘도 좀 줄 건데 겨울 준비하고 노숙하는 아이들은 안으로 좀 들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영상 시청해 주셔서. 항상 좀 부족한 게 많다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좀 즐겁기는 해요. 아이들이 이쁜 얼굴 좀 보여드리고 이러면 좋은데 이쁜 얼굴 아닌 아이들도 많고 해서 <laughs> 걱정 반 막 이러면서도 그냥 제가 그냥 아이들하고 있는 일상을 좀 올리자, 기록으로 남기자라는 의미가 있어서 아이들이 얼굴이 좀 안 예뻐도 영상을 올릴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항상 감사해요. <laughs> 얘가 백록 젤리라는 아이예요. 얼굴이 참 예쁩니다. 진짜 젤리 좀 된 것 같죠? 이 아이 심는 거는 저 혼자 할게요. <laughs> 또 그리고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뵐게요.